자, 한번 볼게. 자, 거기 몇 페이지냐면 몇 페이지야?
36페이지.
36페이지 한번 펴놓고 앞에 보세요. 그래요. 자, 이제부터 그냥 계산이야, 그냥 계산. 그냥 계산이고, 그냥 계산하면 돼. 너희가 아는 계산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 부분 별로 안 어렵다. 자, 봅시다. 자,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어디야, 어디야?
이거 근데 이게 뭔가? 요거 그하고 잠깐만. 이렇게 하면 덧셈 어디 있어?
이게 지금 몇 쪽이야?
36.
덧셈은 왜 없어?
이건 거 같아.
아, 뒤에 나오네.
왜 이거 안 해요?
그게 뭔데?
숙제도 있었는데.
그게 뭔 숙제야? 어디?
유형편 숙제도 있었는데.
아, 연편 숙제도 있었어?
네.
어, 됐어. 알았어. 아, 내가 보고 진도 나가든가 아니면 그 숙제 검사 이런 거 하라 하셨거든. 진도 나가라 그래. 자, 보자. 자, 그거는 이거 어차피 오늘 한번 봤으니까, 그지? 오늘 이제 가서 하면서 다시 그것도 해봐볼게요, 월요일날. 자, 볼게요. 봅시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자, 이거 이렇게, 얘 이런 거야. 봐봐.
뭐예요?
형님들, 좀 앞에 와봐. 36페이지 펴고 앞에 와봐. 야, 너그, 야, 그 우리 예진아, 이거 얼마야?
아, 여기.
6.
어, 잘하네. 어, 엄청 잘하네. 이거 얼마야?
3분의 2.
3분의 2.
어, 잘하네. 그지? 어, 왜 대변인이 왜 이리 많아? 그지? 자, 그지? 3분의 2지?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잖아. 맞지? 너 이거 할 수 있지? 이거 못해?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6분의
할 수 있지? 그지? 할 수 있지? 그냥 할 수 있잖아. 이게 똑같은 거야. 그냥 하면 돼. 똑같이. 똑같이 하면 되는데, 봐봐. 이래, 이제, 뭐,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런 경우는 곱하기를 이렇게 생각하면 뭐가 돼? 23이 돼버리잖아. 23인지 2 곱하기 3인지 알 수 없게 돼버리잖아. 근데 쟤는 봐봐. 루트라는 기호 때문에 다 구분이 돼 있잖아. 그러니까 곱하기를 생략해도 되고 생략 안 해도 되고 이렇단 말이야. 알겠죠? 그럼 저렇게 생략돼 있으니까 뭐야? 그냥 곱하기다 이 말이야. 알았죠? 알았죠? 됐죠? 자, 갑시다. 자, 그럼 곱하래. 그럼 얘들이 곱하란 말은 무슨 말이야? 그럼 루트 3 곱하기 루트 15란 말은 그냥 얘하고 얘를 그냥 곱하면 된다. 알겠지? 연산하는 거는 너희가 했던 연산과 다를 바 하나도 없다. 됐나? 됐습니까? 그냥 풀면 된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얘도 뭐야? 얘도 다 곱하래. 곱하면 얼마야 이거? 6, 7.
루트 42.
그래, 그냥 이거다. 알겠지? 오케이? 됐어? 쉽지? 자, 그럼 얘는 봐봐. 요 3루트 7이란 말은 3루트 7이란 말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곱하기 생략되어 있는 거야. 원래도 곱하기 다 살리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정수든 자연수든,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그 다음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곱하면 돼. 됐나? 알겠지? 계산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6루트 이러면 돼. 됐어요? 이제 알겠지? 네. 얘는 뭐야? 얘는 그냥 곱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된다고. 굳이 다시 쓰자면 마이너스는 얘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그냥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얘는 3이었고 얘는 3분의 5고 루트 안에 있는 거 5분의 2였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뭐. 그지?
얘는 얼마? 마이너스의 루트 2다. 이렇게 쓰면 되죠? 그 다음에 이건 얼마? 루트 2지 뭐 나누기니까. 됐죠? 얘 2 나누기 루트 2 나누기 18이라는 얘기니까 루트 9지 뭐. 됐나? 루트 9인데 얘는 3, 얘는 이렇게 됐죠? 얘는 마이너스는 그냥 마이너스 붙이고, 그지? 얘는 루트 21분의 루트 뭐 이거란 얘기 아니야. 그러면 7로 나누면 루트 얼마? 3분의 2가 되는 거지. 근데 얘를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이렇게 나눠 써도 되고 니 마음대로. 알겠지? 됐죠? 자, 요건 어떻게 나누기니까 얘 나누기 하면 곱하기로 바꿔도 되고 뭐 그대로 풀어도 되고 이렇게 된다, 맞지? 그래서 3은 나누죠. 됐나? 그러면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얼마야?
25.
루트 25인데 그냥 25는 아니지. <laughs> 루트 25잖아. 그지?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얼마야? 5지 뭐. 루트 5의 제곱이라는 얘기와 같은 거고 굳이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뭐 루트 25로 써도 어차피 5잖아. 됐나? 오케이, 알겠지? 그러면 얘는 얼마? 5분의 1이다. 이렇게. 됐죠? 쉽지? 빨리 풀어. 1-1, 2-1 전부 빨리. 스피드. 난 그 다음 거 쓸게. 이제 여기서부터 좀 쉽다. 여기는 단순한 계산이기 때문에 이 계산만 잘하면 문제 없다. 됐죠? 넘어가고.
네. 답이요.
예.
루트 100 나오면요 10으로 바꿔줘요.
그러면 바꿔줘. 제곱수가 나오면 바꿔줘라. 알겠지? 이제 진도가 좀 쭉 나와질 거야. 앞에 원래 앞부분이 제일 어렵거든. 예.
쌤, 그 루트 2랑 루트 18 곱하면 36이잖아요?
루트, 이건 6이잖아.
그럼 그냥 6이라고 하면 되죠.
6이라고 하면 루트 36이니까 맞아. 6이지. 그럼 걔는 6하고 똑같은 숫자인 거야, 결국에.
음,
걔들은, 걔들 곱하면. 6하고 똑같이 6이 딱 나오는 거지. 야, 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스우파가 무슨 댄스 그룹이가?
아니 그거 그 이름
댄스 TV.
이름이가?
채널 이름 아니 채널 이름이 아니라 채널에 나오는
채널 이름이라고? 스우파, 스우파 했길래.
아, 스우파는 예능 이름이고,
예 그래 그래 예능 이름
아, 그 예능 이름이 스우파인 거가.
네.
무슨 뜻인데, 스우파가?
그니까 스트릿 우먼 파이터인데,
그 스트리트 스트릿 우먼 파이터였어?
Street Woman Fighter?
아 맞네.
Street Woman Fighter가 스우파, 줄여서 스우파로 부르는 거야.
네.
아, 뭐 걸그룹 이름인 줄 알았네, 씨. 아, 그냥 이름 프로그램 이름이구나.
그래서 난 수파길래 걸고 있는 거야 이러면서 뭐 S파고 뭐 그런 건가 이러면서 그랬는데 이거 했지? 했지? 다 했지?
네.
어, 다 했지? 지민아 다 불러봐.
네.
3번에 3번 뭐야 다 불러봐 빨리. 1-1번에 불러봐.
6,
1번에 6, 그 다음에 10, 그 다음에 6루트 6, 그 다음에
10, 6 루트 마이너스 루트 10,
땡, 그지? 마이너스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바뀌어야지. 루트 10이지, 그지? 플러스 루트 12, 마이너스 두 개 있잖아. 플러스 바뀌어야지. 곱하기니까. 그 다음에 루트 13 또 루트 4, 루트 4는 2로 바꾸죠.
루트 13, 루트 4,
그지? 그 다음에 또 어?
루트 5.
못했어.
어디 하고 있는 거야?
못했어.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어?
이거 뭔데?
여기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2, 이거 뭔데? 7, 6, 82.
어, 뭐야?
그지? 그럼 3번은 뭐? 2루트 6, 그지? 4번은? 4번은? 예, 질문 안 했어.
그래서 어디에요?
아, 거기 2-1번에 2-1번에 1번을 루트 13.
루트
루트 13. 그다음 2번은 2. 다 한 거 아니야?
2?
2. 루트 4가 2지 뭐. 이거 뭐 나왔어? 이거 8이 왜 나왔어? 5, 4, 22. 그지? 그럼 2루트 6? 루트 6? 이거 왜 이래 나왔어? 곱하면 안 되지. 이게 1로 나눠야 되잖아.
아, 썼어.
그지? 이건 맞았고. 마지막은 마이너스 루트 10, 그지? What time?
40분이요.
아니 근데 소연이 되게 밝아졌다.
저요?
옛날 그때보다. 옛날 그때 졸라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랬다. 눈빛이 다 이래 눈빛 마셔가지고 나는 왜 사는가 이런 눈빛으로 막 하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지? 그랬었는데 그때 항상 눈빛이 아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이러면서 그랬었는데 오늘 엄청 밝아졌네. 여기 다 전체 다 그래. 다니도 그랬어. 다니도 내 보면 인사를 안 해. 화가 그래갖고 내가 저걸 보면 저걸 때리는 거지 이러면서, 그지? 그냥 내가 보면 그냥 가. 분명히 알 텐데 내라는 존재를, 그지? 아, 뭐 어색할 수도 있지만, 그지? 니도 나한테 한번 인사 안 했어.
네?
니도 나한테 인사 안 했다고 봤는데, 그지? 봤는데 저번에 인사 안 해. 아니, 그런 건가? 아, 뭔가 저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약간 좀 그런 갈등이 있어있나? 그지? <laughs> 자, 오케이, 봅시다. 자, 그 다음 봐봐, 이제 요거까지. 요거 제대로 보자, 요거. 자, 얘는 뭐라는 얘기냐면, 봐봐. 이제 아까 이런 거 있잖아, 아까 봐봐, 이런 거.
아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거 여기서 이건 좀 지울게. 아까 이거 우리 뭐 양수분수 할 때 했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곱하기란 말이야. 봐봐, 아까 우리 봐봐. 우리 아까 좀 전에 이렇게 돼 있는 놈을 이렇게 했지. 맞지? 맞지, 맞지? 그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 놈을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해도 어차피 똑같은 거라고. 맞잖아. 어? 맞잖아. 이거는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그지? 자, 그러면 그런데 말이야. 여기서 이제 뭐라는 얘기냐면 아까는 이렇게 돼 있었던 거고 얘도 그러면 이제 원래 원시로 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맞죠? 그럼 얘는 얼마야?
4.
그래서 우리가 아까 4루트 b라고 아까 해가지고 이렇게 뭐 아까 물론 b제곱이었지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시작했던 거 아니야. 맞잖아. 어? 그러면 이제 봐봐. 얘가 요 루트 안에 있는 이렇게 곱으로 이루어진 수들 중에서 제곱이 되는 수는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 없어?
있,
있잖아. 맞잖아. 누구 좀 전에 루트 4를 2라고 하고 뭐 루트 36을 6이라 했던 것처럼. 맞잖아. 그러면 여기서 루트 27이라는 거는 빠져나갈 수 있어 없어? 뭐의 제곱은 안 되지. 안 되지만 저 안에 제곱수가 들어있긴 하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는 할 수 있어? 맞잖아. 그럼 앞에 있는 9는 뭐야? 제곱수지? 그지? 그럼 얘는 이렇게 써도 똑같은 거 아니니? 맞습니까? 그지? 그럼 얘는 이제 뭐로 나가죠?
3,
그래서 얘를 뭘로 쓸 수 있다? 3루트 3 요런 꼴로 써보자 이 말이야. 됐어? 그러면 저 앞에 나가 빠진 저 A는 뭐란 말이야? 제곱이 돼서 빠져나간다 이 말이야. 됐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지? 자, 다시 해볼게. 자, 그럼 얘도 봐. 얘도 이상해봐. 얘도 뭐 곱하기 뭘로 하면 될까? 50이다 50.
5 곱하기 10,
5 곱하기 10 하면 5가 제곱수야? 아니지. 10도 제곱수야? 아니지. 아니지. 근데 50이라는 놈을 제곱수를 만들 수 있어.
2, 25.
2 곱하기
25.
25,
25. 맞지 맞지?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얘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구나. 그러면 요거는 얼마로 빠져나가?
5,
5로 빠져나가니까 마이너스 5루트 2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 알겠지? 뭐 하는지 알겠죠? 우리 지금? 됐죠? 이제 좀 이해되지? 좋아. 얘는 개쉽네. 얘는 그냥 얘가 어디로 빠져나가?
7.
7.
37로 빠져나가. 얘는 그럼 루트 없으면 7 되고 7분의 루트 3 이렇게 된다. 됐죠? 알겠습니까? 지금 알겠어? 좋아. 너희 다 모전 중이지?
네.
네.
니도 모전 중이고. 아, 오케이. 그 옆에 남자 하나 있잖아.
걘 중앙중.
걔는, 아, 걔는 모전 아니지. 그럼 니는 너 남자 둘밖에 없네. 니 걔 안 와. 아, 좀 친하게 지내라 임마 그러면.
우리 반배중 어떡해?
그지? 니 좀 친하게 지내라. 아예 모르나? 아예 얘기 안 하나? 그럼 네가 용기 있게 먼저 말 걸어라. 마 이렇게. 어?
너 몇 살이고? 좀 말 물어봐, 임마. 너 임마 서로 같이 다니는데. 아니, 내가 한번 주선해줄게. 좀 이상한데. <laughs> 그지? 자, 갑시다. 오케이. 자, 요거는 뭐야, 요거는? 0, 0 다니는데 지우개 다녀야지. 자, 요게 요거는. 자, 그럼 얘는 일단은 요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럼 밑에 있는 이게 제곱수 되나 안 되나?
10.
아, 되네. 그래서 이렇게 바꿔줘도 됩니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제곱이 우리가 이제 좀 약간 너희가 이제 이렇게 이제부터 습관적으로 막 제곱이 되는 놈 막 밖으로 빼고 싶어. 밖으로 빼고 싶어. 네. 밖으로 빼서 계산하고 싶어. 보통 그렇다. 알겠지? 이제 앞으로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 답을 쓸 때도 이렇게 쓸 거야. 다 제곱이 되는 놈 밖으로 빼서 쓸 거야. 알겠지? 근데 이제 요건 또 연습을 해보는 거야. 얘는 이제 지금 봐봐. 얘는 봐봐. 어떻게 돼 있어? 좀 전에 어떻게 돼 있어? 밖으로 이미 빠져 있잖아. 어? 근데 빠져 있는 거를 안으로 집어넣어 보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갖다 다시 위로 가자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알겠습니까? 가봅시다. 그러면 얘는 2라고 빠져 있는, 빠져! 이제 지금부터 눈을 깔면 눈깔이 찢어버릴 거야. 알겠지? 어쨌든 그지? 아, 자, 봐봐, 알겠지? 보고 한번 봅시다. 보고 시간 줄게. 자, 그러면 얘는 밖에 빠져 있는 이 말 다시 안으로 넣으려면 2로 넣어야 되나 4로 넣어야 되나?
4.
오케이. 이렇게 했잖아, 그지? 그지? 이렇게 된다. 에이, 너무 빨랐나? 그럼 얘는 2라는 놈은 원래는 밖으로 4가 돼서 빠져나간 건데 걔를 안으로 다시 집어넣자 이 말이야. 됐어요. 알겠죠? 오케이. 그지? 됐죠? 그럼 얘도 이거 마이너스 같이 넣으면 안 돼. 마이너스 밖에 놔두고. 마이너스 밖에 놔두고 이거 2를 또 안으로 집어넣으면 뭐로 들어가 가면? 4로 들어가니까 얘는 얼마 되는 거야? 아, 얘가 이렇게 돼. 아까 약간 얘가 이래 된 거 아까 한 거잖아, 지금은. 그래서 반대로 해보자 이 말이야. 됐어? 알겠어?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우리가 보통 답을 쓸 때 쓰는 거고, 이렇게 반대로 해보는 건 지금 연습하는 거야. 그럼 요 5라는 놈은 밖에 있는 5라는 놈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뭐로 들어가?
25.
25로 들어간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요? 됐어요? 3이라는 놈은 곱하기야. 안으로 들어가면 뭐 들어가? 9로 들어가겠지? 9로 들어가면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 됐죠? 밑에 봐. 아래 위 다 돼봐. 유지. 쉽지? 이제부터는 이제 진도가 좀 팍팍 나아진다. 이제 어려운 건 앞쪽에 다 있거든. <clears throat> 지금 교과과정이 좀 그래. 너무 어려운 걸 앞에 넣어놨어.
그럴 수 있어. 됐지? 됐어? 루트 80, 80은 뭐 곱하기 뭐라고 할 수 있지?
저
아니면 손식으로 해봐도 돼. 그지? 이거야 뭐?
16 곱하기 5.
16 곱하기 5 이렇게 되지.
5.
그러면 4루트 5 이렇게 된다 이거지. 16이 밖으로 빠져나가서. 됐어, 됐나? 네, 안으로 집어넣으면 얼마야? 3을 안으로 집어넣으면 9로 들어간다. 루트 써야지 뭐. 그렇지. 5가 들어가. 25 들어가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2에 앞에 마이너스 붙이고. 그렇지.
16.
정답 3루트 6, 4루트 5, 마이너스 8분의 루트 5, 그 다음에 109분의 루트 7. 됐나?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4-1번에 루트 18 마이너스 루트 250, 그 다음에 루트 4분의 3, 루트 5분의 32 이렇게 되나? 그쵸? 됐나요? 오케이. 자, 넘겨. 그 다음에 자, 마지막.
50분이에요.
애매해, 애매해. 일단 애매도 가자. 아니야, 그래도 해야지. 할 건 해야지. 아, 사실 오늘 그 고3 애들 거 그 프린트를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못 뽑아가지고. 아씨. 자, 갑시다. 오케이. 자, 아, 요거 좀 어렵게 하는데. 자, 일단 해보자, 한번. 한번 하고, 나중에 또 해. 그지? 또 하면 되지. 자, 갑시다. 자, 지금 뭐라 돼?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 얘는 뭐 하는 거냐? 이렇게 돼 있어. 봐봐, 봐봐. 자, 이거 좀, 눈치 빠른 애들 잘 푸는데, 잘 보자. 자, 이렇게 돼. 루트, 어제 루트 3이 1.73.
이 루트 2, 루트 1하고 루트 1이 1이고 루트 2가 루트 4가 2니까 얘는 1. 얼마인데 1.6 정도 된대. 그지? 루트 30이라는 놈은 루트 25가 5고 루트 36이 6이니까 얘는 5. 얼마인데 뭐 5.477쯤 된다고 이렇게 이제 그냥 주어진 거야. 이렇게 된다. 오케이? 저 정도 된다고. 됐어? 물론 원래는 무리수 무한소수니까 계속 가야 돼. 근데 그래서 딱 줄여놓은 거죠. 어느 정도까지만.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뭘 구하랬냐면 이렇게 자료가 주어지면, 대략적인 자료가 주어지면 얘가 얼마인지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잘 봐봐. 자, 이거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 얘가 얼마인지 우리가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얘가 어떤 정도의 숫자인지를 알 수 있다. 저렇게 자료가 지금 주어져 있잖아. 루트 3하고 루트 32 주어져 있어. 값이. 됐나? 자, 그러면 봐봐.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해야 돼. 자, 10이라는 숫자는 루트 안에 있을 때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나? 10은 못 빠져나가지.
아니요.
100은 빠져나갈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어요.
그 다음에 1000은 못 빠져나가지.
없어요.
만은 100의 제곱이니까 100으로 빠져나갈 수 있잖아.
있어요.
자, 그럼 기준이 어딘 거야? 빠져나갈 수 있는 게 10이야, 1000이야, 100이야, 만이야? 100하고 만이라는 숫자는 빠져나갈 수 있잖아. 그럼 우린 쟤를 뭘로 맞추는 거야? 100이나 만을 빼내는 작업을 하는 거야. 됐어? 자, 해석 하는 거 봐봐. 또 하는 거 봐봐. 이 300이라는 놈은 그러면 100으로 뺄 수 있지. 그럼 이렇게 쓸 수 있나? 이렇게 100 곱하기 뭐로? 이거니까 그러면 얘는 얼마? 10 곱하기 뭐? 맞나요? 맞나요? 근데 루트 3이 얼마라고?
1.73.
그럼 10 곱하기 1.731을 하면 얼마? 맞나? 아, 그러면 루트 300은 77.32 정도 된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알겠죠? 이거 찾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해볼게. 봐봐. 루트 3000이라고 돼 있잖아. 근데 3 곱하기 1000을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잖아. 3 곱하기 1000을 하면 1000이라는 놈 못 빠져나가잖아. 그럼 뭐로?
100.
3만 있는 게 아니잖아 지금. 뭐도 있어?
30.
30도 있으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바꾸자는 얘기야? 100 곱하기 뭐로?
30.
30으로 하면 3000 아니야? 맞죠? 맞죠? 그럼 이 100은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지? 그럼 또 어떻게 돼? 10 곱하기 뭐? 그럼 이번에는 얘가 얼마일지 보자. 그러면 루트 3000은 요 정도 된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두 개 있는, 그럼 두 개 있는 루트 3하고 루트 30 중에 어떤 걸 써먹을지는 100하고 만을 기준으로 보는 거야. 됐어? 10하고 1000은 안 되니까. 그럼 얘도 봐봐. 얘는 루트 0.03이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해? 루트의 100분의 3이니까 그러면 10분의 루트 3이라고 쓰면 되겠네. 맞나 이거? 됐어요? 그러면 얘는 루트 3, 루트 3이 얼마야? 1.73이지. 거기에서 10을 나눈다는 얘기니까 결국 어떻게 돼? 한 칸 내려가서 0.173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됐죠? 이렇게 알겠지? 자, 그 다음 여기 봐봐요. 맞아. 요 루트 0.3이라는 그럼 0.3이면 얘는 10, 봐봐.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하면 10분의 3이긴 한데 이렇게 하면 얘가 빠져나가지나 못 빠져나가나?
음,
못 빠져나가지. 그럼 100으로 만들려면 여기다 뭐 하나 붙이면 되노?
음,
여기 똑같이 이렇게 붙이면 똑같은 거야 이거. 맞나요? 맞나요? 그러면 얘는 뭐라고? 10분의 뭐라고? 루트 30이라고 써도 되는 거지? 맞잖아. 그럼 루트 30 얼마인데? 5.477에 10 얘는 얼마? 0.5477쯤 된다. 이렇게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밑에 한번 봐봐. 밑에 문제 봐봐. 그건 어떻게 돼? 5000은 뭐로 바꾸고 루트 5000은 5 곱하기 1000 하면 되나? 그럼 뭐 50 곱하기 100 하는 거지.
아니요. 네.
그럼 50 곱하기 100 하면 100은 10으로 빠져나가겠지? 맞지요? 그럼 10으로 빠져나가는데 루트 50이 얼마고? 7.01071이니까 거기에다 10을 곱하면 된다 이 말이야 이거. 맞잖아요. 그러면 70.71 된다 이 말이지. 이해돼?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루트 500은 그냥 100 루트 100 곱하기 루트 5니까 10 곱하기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지. 루트 5 나와 있으니까 10 곱하기 루트 5는 22.36 이렇게 될 거다 이 말이야. 됐죠? 됐죠? 그 다음 밑에 거는 뭐 똑같지 뭐. 그럼 얘는 10분의 5 하면 안 되니까 어떻게 100분의 50으로 하자 이 말이야. 100분의 50으로 됐나? 그럼 100분의 50 하면 100은 루트 100은 10으로 빠져나가니까 그럼 10분의 루트 50 이렇게 되니까 결국에 루트 50짜리를 보면 되겠지. 0.7 둘 중 하나겠지 뭐. 그지? 0.7071이다 이렇게 되고. 그럼 4번은 만분의 5. 이거 어차피 만분의 5 맞잖아. 만분의 5니까 100분의 루트 5 될 거고. 맞지? 100분의 루트 5 될 거니까 루트 5가 2.236이니까 100을 나눠주면 두 칸 내려가겠지. 그래서 0.02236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오케이? 네. 자, 일단은 쌤이 여기까지만 할게. 오늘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숙제는 별로 없어. 알겠지? 오늘 숙제는 별로 없는 게 라이트 안 보고 라이트 쌤 보시면 이 앞에 봐. 오늘 요거 숙제만 해오고 쌤 어쨌든 마무리를 짓는 쪽으로 자꾸 해볼게요. 이건 뭐야? 이거 했네.
네.
이거 왜 된 거야? 있는 거야?
그거 주희쌤이랑 할 때.
아, 그 뒤쪽에 있었어?
네.
이걸 앞쪽 옛날 하고 했나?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러니까 뒤쪽이 제곱한 게 그 어떤 한 명 있었는데 걔가 계속 빠져가지고 이 제곱근이 같이 설명해야 된다고 이거 제곱
앞쪽에 아, 그,
아, 그렇게 됐구나.
문제 했거든.
아, 오케이.
네, 이건 이건 어떻게 하나?
오케이. 자, 그럼 지금 오늘 30페이지.
30.
이거 책 좀.
뭐예요?
이건 이거 썼어요.
30페이지.
30페이지만요?
아니. 30페이지부터 32페이지까지 하고요. 그럼 뒤로 좋아.
그래? 어디로
30페이지부터 32페이지까지. 라이트, 유형 라이트. 개념책 말고 라이트. 30페이지에서 32페이지까지 하고, 그 다음에 34페이지 1번부터 35페이지 10번까지 해오면 돼. 알았지? 1번부터 10번까지. 알았지? 이거 정도 합시다. 10번, 10번까지. 오케이. 고생 수고하셨다. 수고했어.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다음 주는 보고 조금 안 되는 거는 좀 가지고 갈게. 오늘 일단은 내가 저 가봐야 돼가지고 고3한테. 수고했어.